감사했습니다.
4,800원, 아니 48,000원 넣어가지고.
예, 예.
오케이.
후야님,
에?
파이팅!
일로 와보세요.
자, 고객님.
나 사장님이 이리 와보세요가 제일 두렵다.
예.
네?
5번 남았습니다.
어잉?
난 사장님이 뭐 하세요?
여기서 1대1 가자. 말이 안 됩니다.
히나님 뭐 하세요가 제일 무서워.
1대1 무섭다.
말이 안 돼요. 갑니다.
아까
히나님
예.
갖고 싶은 거 맞죠?
자세요? 이러면
네!
사장님 뭐 하세요?
제발.
막 무서워.
어머!
제발.
히도 아니고 그냥
제발.
고마워요, 사장님.
히나님 이렇게 오면 개 무서워.
네.
나를 위해 이렇게 감동이야.
내가 뭐 잘못했? 아니 그래서 내가 나 데뷔한 지 2년쯤
왜 노란색이 안
후야를 위해 뽑은 건 아니고 원하는 게 안 나왔는데 그게 나왔어.
됐을까? 1년 반? 2년? 때까지는 지금 그렇게 보내면 내가 네? 저 뭐 잘못했어요?
에이, 부끄러워하시기는 알았어요.
이렇게 말했다? 맨날
조장 아니죠?
그렇게 알고 있을게요.
맨날 그냥 왜 저 나요?
딩 사장님. 그쵸?
진짠데?
난 맨날
그쵸?
아,
그랬어.
뭐라 했어, 선배가?
부끄러워하시기는 알았어요.
아니, 사장님이 뭐래?
모른 척 해줄게요. 고마워요. 이거 달고 다닐게요.
욕하면서 아니 제가 뭐 왜 자꾸
네.
잡아먹어요?
고마워요.
쪼르세요? 막 이러면서.
두 번 남았어, 두 번.
어떻게 끼지?
아니 제가 뭐 때려요?
끼면 되나?
하면서 막 그런.
오. 아! 아, 여기 사장님 집이지?
여긴 제 집이고요.
<laughs> 아, 사장님 집 같다. <laughs> 이게 어떻게, 엥? 어떻게 하는 거지? 아. 어떻게 돌려요? 우클릭? 안 돼, 휠인가? 아! 엥? 없는데? 어! <gasps> <laughs> 꼬리! 우이! 아, 이거 아니지. 자랑하고 가야겠다. 다들 나 가신 줄 아시는구나. 큰일 났다. 빨리 가야지. 다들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 에버리스와 후야를 진짜 잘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